자기소개 좀요. 어, 이분 진짜 많이 참가하신 분인데 많이 참가한 분 아니야 이분? 어, 이제는 뭔가 달라지셨을 거라 믿겠는데 전적이 그대로네요. 나 닉네임은 아, 제 자신을 증명할 때가 왔다고? 매칭용 계정이 있다고요? 아, 오케이, 뭐 알겠습니다. 일단 보도록 할까요? 남기현이부터. 자, 디멘션이 아직 스폰 멤버가 한 명도 없는 캐릭이긴 한데 사실 그렇게까지 인기 캐릭은 아니어서 디멘션이. 아, 이건 거 하나 못 버티면 어... 아무리 이게 희귀 캐릭이라고 하지만은 아, 이전에도 디멘션 멤버가 있었는데 실력이 좀 애매해가지고 약간 유기된 거거든요.
미안리, 당신 차례입니다. 아, 귀찮으십시오.
자, 할리퀸 이후에 지옥문 열어두고 어?
자원회랑 안녕하십니까?
차원애랑 유사 원콤 나오나요?
목표.
자, 뭔가 근데 이게 지금까지는 솔직히 게임은 이렇게 진행됐지, 게임은 이렇게 진행됐지만 솔직히 뭐 이게 캐릭이 이래서 그런가? 자기소개를 다음 게임 일단 잘 모르겠네요. 잘 모르겠어. 나는 여기까지만 보고 잘 모르겠어요. 오엑스엑스오 일단 잘 모르겠어서 한 게임만 더 볼게요. 잘 모르겠어서 쿠루세이더전 한번 보면은 야무질 것 같네요. 쿠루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은 하는 거 초반에 좀 볼게요. 구석에 압박해놓고 물대포도 던지고 연속 발사 이후에 이렇게 하다가 헤이 먹고, 아, 헤이 먹, 자,
미안리, 당신 차례 안녕하십니까?
니알리 빗보기 있어요. 근데 지금 할리퀸 이거는 크루세이더 대처가 병신이었죠.
귀찮으십시오.
그러니까 디멘션전 많이 안 오다, 많이 안 하다 보니까 할리퀸 요걸 생각 못한 거야. 니콜라스 흑기안경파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 게임 안 합니다. 엔간에서는. 자, 일단 이거 기회 잘 잡았어요. 자, 니알리까지 쿨이 많이 남았는데
머리가
지옥문을 항상 반대로 돌려놓네.
디멘션
저. 와, 씨발! 맞아, 이거. 어, dimension, 이거, 이거 차원석 소모하는 텔레포트. 와, 저거 진짜 개극혐이었는데. Dimension 게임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와, 저 개극혐이죠, 여러분들. 와, Dimension Leap였나? 스킬명이? 와, 저 개극혐이죠? 허물벗기보다 더한 놈인데. 근데 여기서 일단 버텨줘요? 어, 일단 잡아줘요? 저 다음 게임 투표 부탁드려요. 이석호. 자, 오, 자, 오가 쭈룩 올라오는데 이석호 씨는, 이석호 씨도 그래도 투표하셔야죠. <laughs> 게임진 석호의 투표 궁금하네요. <laughs> 자, 대거마님부터 볼게요. <laughs> 자, 버서커전. 아까 전에는 운영을 봤다면 요거는 좀 뭔가 상대방의 지혈과 봉상격을 좀 버텨주고 들어갈 때 들어가주고 빠져줄 때 빠져주고 텔포 잘 써야 되는 게임이에요. 이런 맵에서는 좀 아까 전 맵보다 구석에 몰리기, 어? 깔아둔 것 때문에 어 금나장 요거는 약간 타이밍이, 자, 니알리, 어 타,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여기서 니알리가 이제 나오나요? 어? Dimension Rift를 썼는데 할리퀸? 경직이? 일단 지옥문이 있는데 지옥문, 어? 아, 다들 이게 아니 대거만이 오늘 게임을 다 지는데?
머리가
자, 일단은 일단 dimension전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이거 어?
디멘션
어? Dimension전 할 줄 몰라? 아, 이거 투표 좀요. 자, 일단은 이거는 어, 자, 마지막 게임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게임까지. 자, 이스피.
왔는가. 자, 이게 맵이 좀 녹색 맵이어서, 자, 어? 방금은 근데 이스피도, 자, 일단 금나정 어퍼가 좀 안 됐죠? 애매한 상황. 자, 여기서 역전을 하려면 좀 빡센 상황이. 초근접 캐릭한테는 조금 정신을 못 차리네요. 요거는 주점에서 이스피랑 한 게임만 더 하고 투표 가도록 할게요. 리게임 저한테 뭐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약간 좀 사고기 때문에 어 좀 이 맵이 좀 이래가지고 주점에서 맵을 주사소로 돌려야 되겠다. 이거 내가 앞으로 신맵이 계속 나오네. 게임을 자 방장 고정 모드가 있어야 돼. 근데 진짜 내가 이거 맵, 맵, 맵을 내가 자꾸, 자꾸 바꿔달라고 해야 되니까 그냥 랜덤한 건데. 자, 어, 아, 주점에서도 못 막네, 사드론을. 이게 사실 이게 막는 게 피지컬인데 밑으로 텔포했어도 됐거든요.
미안리 당신 차례입니다.
자, 일단 숨어갑니다.
자원해라.
할리퀸은 이렇게까지 소모하면은 좋은 게 없어 보이는데요. 자, 많이 쫀 게 보여요. 이게 근접 캐릭이 오니까 예, 뭐 약간 그 초근접 싸움에서의 약간 피지컬이 좀 나오는, 그 전까지는 나쁘지 않았었는데, 근데 셰덴의 사드론은 근데 솔직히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dimension이 막기 힘들긴 하죠. 자, 자, 차, 자, dimension leap로 빠져나왔으나 이후에도 기회가 잡히면서 과연 이번 게임을 보고 심사위원들은 어떻게 평가를 했을지. 자, 그럼 최종 투표 남기현님부터 부탁드려요. 자, 남기현부터. 기현이는 최종 투표 합격 불합격. 남기현 씨는 합격. 자, 그러면은 다음 이석호 실력 순으로 가겠습니다. 이석호 씨 투표. 자, 현재 일 대 일이고요. 대거마님 일 대 이. 마지막 이스피 여기서 이 대 이 상황. 그러면은 아, 사실 저도 이거는 평가 못하겠습니다. 애매해요. 나도 사람인 이상 나도 에이아이처럼 평가 없어. 시청자 민심으로 가겠습니다. 채팅으로 합격 불합격 올려주세요. 이건 나도 못하겠어. 원래 마지막 땐 내가 결정하거든. 이거 나 너무 애매해. 아니 내가 하면은 애들아 이거 영포 나와. 나 디멘션한테 안, 안 돼요. 디멘션 더 민심 안 좋아져. 내가 게임하면. 내가 게임해서 뭐 달라질 거 없고. 자, 일단은 어... 그러면은 제가 한 게임하고 다시 한번 투표해주세요. 제가 한 게임하고 시청자 투표로 결정하겠습니다. 내가 한 게임 할게. 아니, 내랑 나랑 게임하면 민심이 더 안 좋아진다니까 얘들아. 이게 여스커가 근접이 좋아가지고. 셰덴이랑 비슷한 게임 나와요 여러분들.
자원 계란 미알리 당신 차례입니다. 디멘션 강 자원 계란 목표
어? 이제 리프가 생겼기 때문에 질 수도 있는 거죠.
자원 계란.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자, 합격 불합격 채팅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떨지. 자, 시청자 민심을 봤을 때 시청자 민심을 보고 그럼 제가 최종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합격! 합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 말씀드리면은 솔직히 불합격 드리고 싶은데 생각이 달라진 게 이거까지 불합격 주면은 도저히 누구를 합격시키냐. 디멘션 스폰 멤버가 없기로 하고 이것까지 불합격 주면은 슈퍼스폰 K 컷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어, 합격 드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말하면 실력적으로 지금 스폰 멤버 꿈나무들이랑 했을 때 절대 안 밀려요. 기존 스폰 멤버 꿈나무들이랑 했을 때 좀 안 밀리는데 디멘션 자체가 워낙 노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잘해, 잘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기준이 좀 낮춘 겁니다. 디멘션은 합격하려면 그래도 한 스폰 멤버 사, 오 티어 정도의 실력은 돼야 되는데 이분, 이분은 딱 꿈나무 상위권 실력이라 좀 그 점이 좀 그랬던 건데, 어쨌든 합격 기준은 여러분들 기존의 스폰 멤버가 없는 직업이면은 합격 기준을 좀 당연히 낮춰서 아무리 재미없는 캐릭이라도 어 약간 그런 마인드로 실력적으로는 당연히 합격이다 이분이. 근데 직업 때문에 좀 더 높은 실력을 요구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혹시 현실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여러분들 뭐 현도야 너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뭐 졌다고 하는데 저의 게임 승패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게임 내용을 보시면 돼요. 네, 말씀하세요. 어우, 리미는 보내야 될 것 같다. 뭐 아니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게임 내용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뭐 넌 보낼게. 자, 일단은 쓸데없는 말이 너무 많아서. 네, 말씀하세요. 아니, 직업 좀 말씀하세요. <laughs> 아, 너무 좋네. 잘 뽑았네. 잘 뽑아서 디멘션 워크 말고 병인 직업이 없다고요. 아, 너무 잘 뽑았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모험담 받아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참가자 만-, 만나볼게요.